뭐 보시는 거죠?
계림에 왔어.
여기는 바로 경주 교촌마을입니다.
최부자댁이 저기 있어.
이렇게 아래로 해서 올라가 보자. 교촌하면 역시 또 교촌치킨에 빠질 수가 없죠. 교촌마을은 제가 들어본 적이 있어요. 그쵸?
네.
근데 과연 교촌치킨과 연관이 있는가? 아시는 분 계신?
없을 것 같습니다. 없을 것 같습니다.
여보, 여기 진짜 이뻐 지금. 월영교랑 딱.
아니, 멀쩡도라니까. 아, 진짜 왜 그래.
월영교 어디지? 여기 거기야.
그니까.
여기 그 교리김밥 우리 사 먹었던데.
여기가 거기네.
여기 와봤다 와봤다 했더니
본점이 바뀌었네.
어 여기 기억나죠?
네네, 기억나요.
여기가 바로 여러분 교리김밥 파는 데였습니다. 딴 데 갔나 보네?
이제 지점이 또 여러 개가 생겼더라고요.
그때 교리김밥 나쁘지 않았는데.
맞아요. 요즘엔 또 어떨런지.
벚꽃이 더 핀 것 같아.
한 시간 사이에?
두 시간 사이에.
근데 진짜로.
아, 그래요? 어, 예쁘게 폈어, 그치?
어.
이시온 똥도 예쁘게 폈더라. 진짜 기저귀 교환대 같은 거 하나씩 꼭 공중화장실에 설치해놔야 돼요, 진짜. 아, 어, 아니 그러면서 애 낳으라고 하는 게 말이 돼?
없어, 그런 게 다.
지금 너무 화가 나가지고 내가 지금 경주에 와가지고 지금 공중화장실에, 그것도 첨성대 같은 큰데 내가 뭐 수유실을 놔달래? 교환대 그냥 펼치는 거 하나만 들고 닦아야 돼, 들고 닦아야 돼. 저희 이제 어디 갈 건지 좀 말씀 좀.
이제 어, 커피 마시러 갈 겁니다.
네, 커, 커피랑 빵이랑
삼송빵집 가서 빵도 먹고 커피도 좀 시원하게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쉬어야 될 것 같아, 좀.
따라와!
따라가. 네, 아 힘들어 이놈의 새끼.
안고 있으라고.
이거나 먹어. 교리김밥을 사러 가기로 했습니다.
와, 특별하다. 교리김밥에 가서 포장해 와서 컵라면하고 저녁 먹을 거예요.
네, 저희는 컵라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교리김밥. 이건 이시훈 머리.
저희 아까 좀 사이가 안 좋았었거든요, 사실.
시윤이랑 아빠랑 싸웠대요.
교리김밥 보문점에 도착.
근데 교리김밥 왜 이렇게 비싸졌어요, 여러분? 어, 그래도 한 줄에 오천 원은 안 했던 것 같은데?
맞아.
올해 일월부로 인상됐어.
비가 올 것 같아. 이제 여보 샀다. 짜잔, 집에 가서 먹어봅시다. 느린 우체통이 있어.
아니, 뭘 안 붙이고 그냥 해준다고? 언제? 유월 삼십일에.
오늘의 오오티디.
내복바람.
비싸디 비싼 꼼대를 입혔고요. 후드를 뒤집었었죠. 이건 힙하게. 그리고 아래는 내복바람으로 <laughs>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호텔에 있을 때는 그런 거예요.
네.
밖에 안 나가요.
오늘 밖에 안 나가는 그런 오늘 어, 그런 날. 네, 저희도 대충 입었습니다. 왜냐면 비도 오거든요.
응, 오늘 흐려. 비는 안 오는데 흐리고 춥고 하루 정도는 쉬어야죠. 애기도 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도 호텔에 저런 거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차돌 볶음 반상이랑 차돌 된장찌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차돌볶음이 뭐야? 제육볶음이지.
제육볶음 반상이랑 차돌 된장찌개. 식사도 끝냈고 경주 산책 한번 하시죠.
카페예요?
어, 음, <laughs> 생각보다 되게 크네. 우와, 여긴 뭐야? 되게 좋다. 진짜 잘 되어 있다 여기. 좋네, 좋아. 아주 good이야. 우리도 자리를 좀 찾아서 앉아보자고.
그래.
원지랑 열악. 아, 이렇게 또 동료들이 이렇게 있네. 우리 동료들이잖아.
우리끼리만 그들은 우리를 몰라.
어, 우리끼리 동료지 뭐. 어? 이거 누가 내 사진 찍어먹었어.
왜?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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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마음대로 사진 쓰고 그래, 진짜. 놀아, 이시윤 놀아. 이시윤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노래 불러.
응.
저희는 지금 이제 숙소에 있는 또 다른 콘텐츠 경주 나인에 가고 있습니다.
응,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
카드키를 찍어야 들어갈 수 있대요. 흉. 가쁜 천마총. 갑자기 첨성대다. 와볼만한 곳이었다.
소소하다. 그냥 소소하다.
이제 밥을 먹으러 갑시다.
신아.